저희 싸잡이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저희 영상 몇 개 올라갔잖아요.
네.
근데 벌써 막 익숙한 아이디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
너무 반가웠어요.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요.
그러니까요. 네. 그래서 그분들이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는 거 보고 좀 생각이 들었는데 우리가 Q&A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
지금까지도 이전 영상들에 궁금하신 것들 달아주셨었는데 저희가 좀 충분하게 답변을 많이 못 드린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영상 밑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셔도 좋고, 또 저희 영상 보시다가 중간중간에 궁금한 게 생기시면 그냥 그 영상 밑에다 달아주셔도 저희가 다 Q&A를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.
네, 저희가 이제 다 나중에 취합을 해가지고 뭐 한 영상에 담을 수 있는 주제라면 한 영상으로 찍어서 돌려드리고, 간단간단하게 답변 드릴 수 있는 거는 취합해서 또 돌려드리고 이런 식으로 한번 제작해 볼 예정이니까요. 주제는 상관없습니다. 뭐 저희 개인적인 질문도 괜찮고요.
네.
물론 다 답변 드리지는 않을 거지만 <laughs> 개인적인 질문도 괜찮고, 뭐 정신과 관련된 질문도 괜찮고, 뭐 저희가 뭐 정신과 의사는 이성 친구랑 싸우지 않나요? 뭐 이런 것도 만들었잖아요. 그러니까 좀 주제 범위 상관없이 자유롭게 올려주시면 저희가 보답하는 영상을 찍어서 돌려드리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
댓글 달아주세요.